우리는 매일 똑같은 길을 걷습니다. 쳇바퀴 같은 이 길 위에서 답답해하고 고민하고 흔들리죠. 하지만 기차를 탄 철도길에서는 왜 이렇게나 설렐까요? 창문 밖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풍경, 지루하지 않은 기다림, 은은하게 내리는 햇살. 일상 속의 평범함도 이 길 위에서는 특별해집니다. 같은 길인데 말이죠. 젊은 철도는 모두에게 열정을, 연로한 철도는 모두에게 편안함을. 사람을 아끼는 철도길 위에서 우리는 삶을 배웁니다. 곧게 뻗은 철도처럼 우리들의 길도 다양한 경험을 거쳐가겠죠? 모두에게 나눠주는 철도, 그 길 위에서의 사랑처럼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